오늘 오래간만에 외출 한번 했더니 간만에 빵집 협찬이 있어서 갔다 왔는데 하필이면 너무 추웠습니다. 날씨가. 고생했네. 오늘 이야기할 거는 프로포즈입니다. 프로포즈. 이제 시그니엘 프로포즈에 대해서 저는 조금 검색을 했는데 충격을 많이 받아서 그냥 남자 여자 입장에서 어떤지 한번 그냥 제 생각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프로포즈 하면 그냥 트렁크에 풍선 몇 개 넣고 이렇게 빵 하면서 <laughs> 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하면 요즘에 안 되는 건가? 그 남자분들은 이 프로포즈에 대해서 그냥 중간 정도로 무난하게 하는 요즘에 프로포즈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도 뭐 결혼을 안 했으니까 물론 그런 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냥 근사한 레스토랑 같은 데를 예약을 하고 그리고 뭐 결혼 반지를 준비를 한다거나 이렇게 하겠죠. 작은 선물이랑 같이. 근데 이제 제가 또 충격적인 걸 발견해서, 아, 이게 과연 한국 여자들이 눈을 높이는 이런 것들이 지금 결국은 다 결혼 문화를 망치는 1순위 요인이다. 그런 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시그니엘 프로포즈가 <laughs> 저 정말 몰랐는데 요즘에 네이버에 검색하면 블로그보다 카페가 먼저 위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럼 시그니엘 프로포즈를 검색을 하면 다이렉트 결혼 준비라는 카페가 있어요. 이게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아마도 가입을 하는 카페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이 시그니엘 프로포즈 키워드로 하루에도 몇 명씩 계속 후기가 계속 올라옵니다. 제가 예전에 언뜻 그런 말 들은 것 같아요. 제 지인도 몇 명은 시그니엘에서 프로포즈를 하거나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전부 다 욕하는 게 아니지만 거기 가면 여자들이 전부 다 명품백 하나도 들고 있고 아니면 체크인 하려고 거기 줄을 서 있는데 전부 다 프로포즈를 하기 위해서 남성 여성들이 그렇게 모였다. 이혼도 지금 법원에서 오픈런을 하듯이 이 시그니엘도 프로포즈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줄을 섰대요. 근데 과연 어느 정도 많이 벌고 그냥 자기 형편에 맞게 프로포즈를 하면은 좋겠는데, 저는 진짜 이게 궁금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프로포즈를 할 때, 프로포폴이라고 했다. <laughs> 프로포즈가 결혼을 이미 확정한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은 형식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자 입장에서 엄청 기대를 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아, 이거 언제 프로포즈 해줄까? 그럼 이제 남자는 또 그때부터 아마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많이 받겠죠. 결혼식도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데 프로포즈도 어떻게 할지, 몰래 프로포즈를 해봤자 어차피 걸리게 돼 있습니다. 그럼 여자는 뻔히 다 알면서도 그냥 속아주는 척해서 들어가는 건지, 그런 거 보면 아, 이게 전부 다 사람들 인스타그램에 또 올리고 자기 어디에 자랑하고 이렇게 하겠죠. 이놈의 자랑 문화. 아, 누구는 내 친구는 시그니엘에서 프로포즈 받았는데 꽃다발도 받고 명품백 받았는데 왜 안 해주냐 이렇게 기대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시그니엘 프로포즈 가격도 검색을 해봤는데 가격은 제대로 나오진 않더라고요.
근데 250에서 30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여러 업체들에서 준비하는 걸 보니까 거기에서 또 후기를 써주면 일부 금액을 할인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 후기 몇 가지를 또 제가 읽어봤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게 <laughs> 너무 좀 그래요. 대놓고 그냥 서로 만약에 어느 정도 풍족하다, 벌이가 괜찮고 씀씀이도 나쁘지 않고 집도 준비돼 있다 그러면은 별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좀 가슴 아프게 생각한 게 어떤 멘트였냐, 남자 입장에서 그 여자가 후기를 썼는데 우리 형편이 녹록치 않음을 알면서도 나는 프로포즈만큼은 명품백이랑 시그니엘에서 프로포즈를 받고 싶다, 그렇게 기대를 이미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분명히 남자한테도 그거를 얘기를 하고 프로포즈 할 때 나는 시그니엘에서 이렇게 명품백이랑 같이 받고 싶다라는 뉘앙스를 아마 남겼을 건데, 대놓고 얘기는 아마 못하지는 않았을까 싶지만 아, 내 친구는 여기에서 했다던데 이렇게 했을 수도 있죠. 형편이 안 좋은 거를 알면서도 그 두 개를 다 기대를 하고, 그리고 결국은 그게 다 남자 돈에서 나올 거 아니에요. 여자들은 지불하는 게 아마 없겠죠. 그 프로포즈 비용, 풍선이나 그런 것들 꾸미는 것까지 다 합쳐서 200만 원, 300만 원 나가고, 명품백도 백은 다 몇백만 원짜리 하잖아요. 그런 것도 준비를 하면 기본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사이가 아마 들지 않을까 싶은데, 이미 결혼식 비용도 내고 프로포즈 비용도 내고 신혼여행도 좋은 데 가야 되고 집도 사야 돼. 여자는 가전이나 혼수만 하는 건가? 근데 물론 나중에 그런 비용은 알아서 하겠지만, 남자들이 그런 어떻게 보면은 관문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하나 이거 자체가 점점 참으면서 본인 돈을 털털 털어가지 않으면은 결혼을 끝까지 골인을 할 수 없는 이 시대에서, 그리고 결혼에 골인한다 하더라도 결혼 생활을 무난하게 서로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장담을 못 하잖아요. 결혼 생활이 또 나중에 잘못되면 어떻게 된다? 또 재산이 날아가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아주 심각한 것 같습니다. 지금 결혼에 대해서도 문제인데 결혼을 하기 위한 이 그 사전 단계부터 이미 남자들이 <laughs> 정상적인 남자면은 지금 이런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한 월 500만 원 이상은 벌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부분 여자들이 다 자기보다 연봉이 1.5배, 2배, 2배 이상 많이 버는 사람을 원하고, 그럼 남자는 1부터 10까지 전부 다 돈을 다 내야 되고, 그렇다고 치면은 이게 과연 사람들이 동남아에서 여성들을 어떻게 보면 매매혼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랑 우리나라의 이 남자들이 돈 내는 거 매매혼이랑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남자들 한국 여자랑 결혼하는 게 돈을 지금 더 많이 낸다. 그렇지 않습니까? 공동 명의까지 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와, 제가 좀 그때 충격을 받은 게 뭐냐면, 정말 착한 배우자였대요. 여자친구가 정말 착하고 그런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결혼을 준비하고 집을 마련할 때 오빠 우리 공동명의 하면 안 돼 라고 그런 얘기를 들었대요, 남자한테. 하니까 왜 그러냐, 혹시 뭐 누가 뭐로 그런 거 있냐, 부모님이 뭐라 하시냐라고 하니까 친구들한테 들었대요. 친구들한테 너 이거 공동명의 무조건 해라, 이런 식으로 아마 압박감을 줬겠죠. 아니면 기존에 이미 결혼을 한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앞으로 이 결혼을 한 그 친구에 대해서 공동명의를 하라고 아마 얘기를 했겠죠. 그런 것들 보면은 이 관문 한 단계 한 단계를 갈수록 남자들이 점점 더 지치는 거죠. 모든 걸 다 맞춰줍니다. 결혼식 할 때 결혼식장 어디서 해라, 어디서 괜찮다. 그리고 뭐 남자 쪽에서 하는 건가 여자 쪽에서 보통 하지 않나? 그렇게 하면은 뭐 그것도 다 맞춰줘. 뭐 어떤 옵션이면 좋겠다 다 맞춰주는데 결국은 다 돈이잖아요, 돈. 남자는 아마 결혼식장 일생에 한 번이라고 해서 그렇게 모든 거를 남기거나 이렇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피곤합니다. 피곤해. 그래서 저는 가격도 그냥 궁금해서 한번 검색을 했는데 이렇게 시그니엘이 비싸다는 걸 알고, 아, 이거 진짜 일반 사람들이 여기서 하루 숙박하는 것도 비싼데 숙박도 여기 한 100만 원 하지 않나요? 근데 프로포즈까지 하고 명품백도 사달라 그러고 반지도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 게, 와, 무섭다. 무서운 세상이다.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한 5개 정도 제가 후기를 읽어봤는데 그 중에 한 개는 훈훈한 마무리였습니다. 시그니엘에서 프로포즈 한 게 아니라 자기 그 여자가 자기는 프로포즈 그런 거 절대 안 해도 된다. 차라리 그럴 돈으로 집이나 다른 걸로 우리 투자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냥 소소하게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다 매도하는 게 아니고, 아, 그냥 이렇게 시그니엘에서 프로포즈를 하는 사람이 많구나 라는 거를 이번에 또 알게 돼서 돈 많은 사람들이 결국은 결혼을 한다. 아니면 남자가 돈이 많거나 <laughs> 그러겠죠. 부럽다. 아니 물론 나도 결혼 나중에 할 때 돈 있으면 다 하지. 근데 그런 거를, 아, 이게 내가 잘못된 건가? 이거 진짜 우리나라 이거 시그니엘에서 프로포즈 안 하면은 뭐 사람들이 이제 실망을 할까? 적당하게 레스토랑 내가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잡아가지고 그냥 근사하게 식사하고 깜짝 파티로 그렇게 하면은 과연 여자들이 <laughs> 실망을 할까? 이해가 안 된다. 진짜입니다, 여러분. 검색 한번 해보세요. 시그니엘 프로포즈 하면 이 카페에 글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럼 인스타에도 제가 검색은 안 해봤는데 이런 거 검색하면 또 엄청 좋은 view에서 창가에서 사진 엄청나게 찍고 그렇게 하는 자랑들이 많겠죠. 뭐 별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부럽다. 그래서 요즘에 <laughs> 최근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지 결혼한 제 친구들, 선배들, 후배들이 전화가 계속 와요. 카톡도 오고. <laughs> 근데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 저는 부끄럽거든요. 웬만하면 사람들이랑 연락도 잘 안 하고 친한 친구들 몇 명 빼고는 크게 뭐 만나거나 그런 것도 없는데 뜬금없이 영상 잘 보고 있다, 속 시원하다, 이런 얘기도 해달라, 뭐 저런 얘기도 해달라 그렇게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면 할수록 저는 어떻게 보면은 결혼과 점점 멀어지는 아재가 되어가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조회수도 일단 잘 나오고 하니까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부담 없이 얘기를 계속 한동안 해보겠습니다. 그 남은 기간 동안은 제가 이제 1년 결산하면서 느꼈던 얘기들, 느꼈던 점들 얘기를 할 예정이고요. 시그니엘 진짜 프로포즈 가격 얼마지? 나 궁금하다. 그런 거 정보 좀 알고 계신 분 댓글도 한번 남겨주시고요. 너무 심하게 욕하지 말고 그냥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프로포즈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